안녕하세요. 로또 1025회죠. 오늘은 회귀 분석을 하겠습니다. 회귀 분석에는 여기처럼 음봉타법과 양봉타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음봉타법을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외수 5개도 뽑고 있죠. 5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3주 연속 완전 성공했죠. 이번 주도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음봉타법과 양봉타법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음봉타법이죠. 음봉타법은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다리는 전법입니다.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4회 동안 번호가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번 나와주겠지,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바로 음봉타법입니다. 반면에 양봉타법은 추세를 보는 거죠. 여기 나온 추세를 한번 봐보세요. 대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추세 그대로 다음에 또 한번 나와줄 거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바로 양봉타법입니다. 이건 다음에 하고요. 오늘 할 것은 바로 이거 음봉타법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 표가 두 개가 나왔죠. 이 표가 뭐냐면 297회귀 표입니다. 그런데 옆에 보시면 표가 또 하나 있죠. 이게 뭐냐면 계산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더하기 20이 돼 있죠. 그러니까 다 여기다가 다 20을 다 더해주는 겁니다. 여기도 20 더해주고 여기도 20 더해주고 다 20을 다 더해주는 겁니다. 그 결과가 바로 이거예요. 정말 그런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4에다가 20 한번 더해보세요. 그러면 24가 되죠. 그러면 여기도 맨 밑에 여기도 3과 6에다가 20 더해주고 20을 한번 더해보세요. 그러면 23과 26이 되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31에다 여기 20을 더해주면 얼마가 되죠? 51이 되죠. 그런데 51은 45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45를 빼줍니다. 한번 빼봐요. 45. 그러면 6이 되죠. 그래서 여기 6이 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여기다가 다 20을 이렇게 다 더해줬잖아요. 그 결과가 바로 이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동안 당번이 어떻게 나왔나, 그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12번 1021회 당첨번호로 나왔죠. 그리고 34번 1019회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정말 그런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1021회 당첨번호죠. 여기 보시면 정말 12번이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1019회 당첨번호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34번이 나왔죠. 그리고 위에 나머지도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3주 동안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일단 23번과 30번이 제외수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23과 30번 빼고 나머지를 추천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이번 주 여기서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아쉽다, 한 번 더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다음 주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시고, 이때도 안 나와서 한 번 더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러니까 다다음 주죠. 그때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음봉타법 두 번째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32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35를 더해 주겠습니다. 숫자가 크죠? 3에다가 35를 한번 더해 보세요. 그러면 38이 되죠? 이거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3주 동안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이 표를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서 지금 서서히 왼쪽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따라서 1차 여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왼쪽으로 오다 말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여갈 수도 있죠. 꺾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추천하겠습니다. 이것도 만약에 이번 주 안 나와서 뭔가 좀 아쉽다, 한 번 더 가지고 가겠다 하시는 분은 다음 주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시고, 이때도 안 나와서 한 번 더 가지고 가겠다 하시는 분은 그러니까 다다음 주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음봉타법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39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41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3주 동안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이것도 보시면 오른쪽에 많이 뭉쳐져 있죠. 그렇다면 왼쪽에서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여기를 추천하는데요. 여기서 3번이 또 제외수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3번은 빼고요. 대신에 38번을 추천하겠습니다. 이것도 이번 주 안 나와서 한 번 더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다음 주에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다다음 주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음봉타법 네 번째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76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34를 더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3주 동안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 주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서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진행된 거 보이시죠? 따라서 여기를 일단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오다 말고 다시 왼쪽으로 꺾여갈 수가 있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도 추천하겠습니다. 이것도 이번 주 안 나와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든다 그러시면 다음 주에 이 번호를 가져가시고, 이때도 안 나와서 한 번 더 가지고 가겠다 하시면 다다음 주죠. 그때 이 번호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럼 음봉타법 마지막이죠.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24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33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는 잘 나왔는데 지난 4회 동안 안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 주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지금 왼쪽에서 지금 오른쪽으로 갔죠. 그렇다면 다시 왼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여기를 추천하겠습니다.
이것도 만약에 이번 주 안 나와서 한 번 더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다음 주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 다다음 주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음봉타법 5개 다 했죠? 그러면 이번에는 제수를 보겠습니다. 제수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이죠. 요 2구자리 한번 봐보세요. 여기 색깔로 한번 표시하겠습니다. 여기 안 나왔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안 나왔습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도 안 나왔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도 안 나왔습니다. 여기서 나왔죠. 984회 이때 나오고 안 나온 거예요. 계속. 무려 지난 40회 동안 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추세, 이 안 나오는 추세 그대로 다음 주에도, 이번 주에도 또 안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44번 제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수 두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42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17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출현하는 형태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추세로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이 추세 그대로 3주나 4주 뒤에 나올 수 있을지는 몰라도 당장 이번 주는 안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30번 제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수 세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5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21을 더해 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연달아 나왔죠. 그죠? 연달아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연달아 나온다. 이건 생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23번 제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수 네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회기로 갑니다. 여기다가 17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거 우리가 보통 제수로 많이 가져가죠. 저도 갔습니다. 여기 세 번 연달아 나왔죠. 근데 또 다시 이렇게 나온다. 이건 생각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27번 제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수 마지막이죠. 다섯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5회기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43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 번 연달아 나왔죠. 그런데 또 이렇게 연달아 나온다. 이건 생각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10번 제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수도 5개 다 뽑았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